하시겠습니다.
대덕의 박성효 의원입니다. 총장님, 세계 선거기관협의회 우리가 초대 의장국이고 참 위상을 많이 높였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선거에 대한 사 대 원칙, 투표에 대한 사 대 원칙 알고 계시죠?
예.
계시죠? 예. 뭡니까?
아, 보통, 평등, 비밀.
어.
예.
또 공개도 해줘. 어쨌거나 간에 많은 것들은 잘 하고 있는데 이 평등선거라는 측면에서 대단히 문제가 있다는 점을 오늘 지적하려고 합니다. 평등선거라면 유권자 개개인이 투표 가치가 유사해야 되죠.
예.
그렇죠? 근데 대한민국이 아주 우스운 나라가 돼 있어요. 이게 후진국보다도 못한 그런 사례를 오늘 발표할 테니까 들어서 한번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충청권의 인구가 호남보다 많습니다. 근데 충청권 전체의 국회의원 수는 스물다섯 명이고 호남권은 삼십 명입니다. 잘못돼 있죠? 잘못돼 있어요? 초등학생들한테 물어봐도 좀 웃기는 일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그러냐. 말이 안 된다. 아시겠어요?
예.
인정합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잘못됐죠?
예.
평등선거에 침해돼 있죠? 투표의 등가성에 대해서 문제가 있죠?
예, 비례 원칙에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문제가 있죠? 예. 대전의 경우도 보면은, 대전의 경우는 인구가 광주보다도 육만이나 많은데 국회의원은 여섯 명이고 광주는 여덟 명입니다. 울산보다도 한 사십만이 많은데 국회의원 수는 여섯 명으로 같아요. 말이 안 되죠? 산수만 할 줄 알으면 말이 안 된다는 거 알죠?
예.
이런 현상에 대해서 대단히 문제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와왔나 보니까 대전의 경우는 십사, 십오, 십칠 대를 거치면서 늘었다 줄고 하는데 광주는 십육 대부터 계속 한 석씩 늡니다. 여기에 대한 문제는 소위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정략과 지역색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결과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지 않고서 바보가 아닌다며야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국회의원 수 배정이 있게 됩니까? 분명히 문제가 있죠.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안 느낍니까?
예, 그렇습니다.
문제가 있죠.
예.
선관위 업무 중에 중요한 게 하나가 선거와 정치제도의 선진화를 연구하는 겁니다. 근데 너무 태만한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을 장기간 방치하는 게? 그렇지 않아요? 뭐 국회에서 알아서 하십시오 하고 거기다 맡기는 자세가 우리 세계 뭐 선거관리기관의 의장국이라고 하는 대한민국의 선거관리위원회가 너무 무능하거나 아니면 너무 무관심하거나 무책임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있고 또 지방선거를 앞두고 아마
이미 그거 다 압니다. 다 아는데 선거 제도에 대한 합리적인 문제를 연구하고 추진하는 게 선관위의 주요 업무 중에 하나죠.
알겠습니다. 그,
단순한 투개표 업무만 하는 게 선관위 업무 전부는 아니죠.
예, 국회에서 선거구 획정 논의가 있을 때 저희들이 의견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런 것이 이렇게 소극적이고 하나만 한 업무란 얘기예요.
예를 들면 그게 업무의 중요한 기능이면은 선진국 얘기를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의장국이라며 어느 선진국이 일 대 이 비율도 넘지 않았어요. 근데 헌재에서는 일 대 삼의 비율만 넘지 않, 않도록 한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면 연구라는 선관위 입장에서는 일 대 삼의 비율 자체가 위헌의 소지가 있다고 문제 제기를 해서 헌법재판소에 제기를 해야 될 그런 업무적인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책임감 안 느껴요? 안 느낍니까?
에, 아마
그것도 안 느끼면 무슨 업무를 할 줄 안다는 얘기입니까? 중앙선관위가.
지금 뭐 헌재, 헌재에 아마 이제 선거구 획정과 관련된 것이 에, 지금 제소가 돼서 에, 거기서 진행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냥 정해진 대로 그냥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적극적인 업무를 하려면 지금 선진국에 저 파견도 있고 많이 알죠? 얘기할 것도 없이 선진국 편차를 보면 일본이 이 대 일 미만입니다. 제일 많아요. 캐나다, 호주, 독일, 프랑스 이런 경우에는 일 점 일 대 일 점 일오, 최소한 일 대 일 점 오 이 이하인데 선진국을 제외한 대한민국은 일 대 삼이 이하면 된다는 그런 미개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위 충청권 핫바지라는 얘기가 실감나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선거관리제도를 책임지고 있는 선관위에서 다시 생각해서 추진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를 들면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정치적으로 하니까 거기서 하니까 우리는 모릅니다. 이런 막연하고 무책임한 행동으로서는 선관위 모습이 아니고 세계 선거기구 의장국의 자세가 아닙니다. 이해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이 부분을 수정될 수 있도록 선관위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촉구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획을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충분히 인정하셨죠, 이 부분은? 두 번째는 우리 선관위 일 중에서 좀 매끄럽지 못한 일이 하나 있어요. 보니까 어, 위원장의 공문이 사실이 아닌 경우가 드러나고 있는 사례가 있는데 필리핀 중앙선거위원회 그 국제입찰을 통해서 전자개표기를 파는 적이 있죠.
예, 우리나라 업체가 아마 거기에 예,
필리핀에 수출된 전자개표기를 파는 적이 있죠.
예, 그런 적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개입되어 있는 게 뭐냐면 여 문건 중에 납품 실적 증명서가 위조됐다는 겁니다. 여기 그런 건이 있어요. 납품되거나 사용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 사용했다는 공문서를 끊어줬고 그 문서 안에 중앙선관위원장 영문 이름과 사인이 사실이 아니고 중앙선관위원장 영문 직명도 맞지 않게 써있고 중앙선관위 영문 기관명도 잘못 기재되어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 알고 계세요?
제가 구체적으로는 제가 모르겠는데 저 그 담당 부서 책임 있는 실무자가 답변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요? 여기 자료를 드릴 테니까 끝나기 전에 확인해서 답변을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여기 그 사본과 자료가 다 있어요.
이상입니다.
네, 박성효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어, 존경하는 김현 의원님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